안녕하세요. 네, 조은희입니다. 오늘은 어, 물김치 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배추를 절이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국물을 내는 중요한 거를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는데, 이 국물은 모든 물김치에 다 쓰셔도 돼요. 무, 생강, 마늘, 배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이거를 다 한 번에 휴럼에 내려가지고 그거를 즙만 탁 넣어주시면 정말 이보다 더 편한 물김치가 없으실 거예요. 정수물을 잡아주시고요. 아까 저희가 준비한 재료를 이렇게 부어주세요. 이 국물을 이용하면 그 재료마다 또 맛이 서로 어우러져 가지고 굉장히 편하고 맛있는 물김치가 되면은, 배추는 잘 절여진 배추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, 알타리가 없을 때에는 그냥 큰 무를 툭툭 썰어 가지고 절여서 넣어주셔도 좋아요. 고추는 또 씨에서 같이 우러나오는 매운맛과 단맛이 있기 때문에 씨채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고, 배하고 사과를 물김치에 같이 넣어주시면 김치가 익었을 때 같이 꺼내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. 예쁘게 절여진 배추와 무 준비되었고, 부재료로 들어가는 야채 준비가 되었고요. 이제 무를 이렇게 깔아주세요. 이렇게 넣어주시고 부재료 이렇게 채워주세요. 넣어주신 다음에 그 위에 또 한번 배추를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. 다 준비된 국물을 배추가 잠길 정도로 부어주세요. 익힌 후에 냉장고에 보관해 주시면 되는 아주 특별한 백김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백김치 담은 그 국물로 특별한 김치를 한번 담아보려고 하는데요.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 김치는 그냥 좀 즉석에서 드실 수 있는 그런 과일 김치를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오이를 같이 넣어서 김치 담아줄 거예요. 과일은 토마토, 방울토마토 준비했고요. 그다음에 요즘은 귤이 어느 때나 있어서 뭐 귤이나 그런 과일류로 준비를 해주시면 좋고, 사과와 배 준비해 주시면 돼요. 국물에 그냥 통째로 넣을 때는 껍질을 같이 넣어서 나중에 드실 때 껍질을 좀 벗겨내 사용을 하는데, 이렇게 좀 썰어서 과일 물김치로 담을 때에는 껍질을 다 벗겨서 준비를 해주세요. 저희가 백김치를 담으면서 활용할 수 있는 국물을 말씀드렸는데, 그때는 하얗고 시원하게 담았는데, 과일 김치는 고추를 갈아서 조금 매운맛도 있고 붉은 빛이 날 수 있도록 담아보려고 준비를 했는데요. 이렇게 들어가는 재료를 다 통에 담아주시고요. 네, 오래 두고 먹으려고 할 때는 식초를 빼지만 내가 일주일 안에 먹어야겠다 그럴 때는 초를 좀 넣어주시면은 더 또 상큼하게 드실 수가 있으세요. 오늘 백김치의 국물은 뭐 양배추김치, 깻잎김치, 열무김치 다양하게 한번 활용을 꼭 해보시고요. 네, 또 이렇게 담아보시면은 새로운 편한 백김치를 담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